얘 뭐야 도대체. 아, 렉 걸려 이거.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순대국밥인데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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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그 구리골렘이거든요. 얘 원래는 이렇게 생기는데 갑자기 핑크색이 됐어. 아, 말도 까만색 됐네. 얘 원래 하얀 말인데 이거. 건축물들, 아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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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동상도 이거 이렇게 됐네 이거. 다른 건축물들은 딱히 뭐 문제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뭔가 이상해 다. 아, 주민은 왜 이래 이거. 아니 주민, 주민 갑자기 <laughs> 아니 이거 이게 아니 어떻게 생겨? 갑자기 농, 얘 원래 농부 주민 아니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됐지? 어, 정말 해피가스트. <laughs> 아, 이거 해피가스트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여기 밑에 그림자, 그림자 이거 이거 보이시죠 이거 그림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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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가스트가 있다는 친구거든요. 투명 해피가스트. 여기는 딱히 뭐, 뭐, 뭐 이상은, 아, 여기에 있는 이상이 뭐 아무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야. 몹들이 다 이상해졌어. 여러분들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도대체 뭔 몹임? 이거 갑자기 버그가 에러가 나갖고, 아니 내가 아니 제가 지금 주민마을 마을 막 터뜨리고 막 그러고 와서 주민들이 저주한 건지 뭔지 그냥 버그가 난 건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이렇군요 얘네가. 이렇게 가까이 가면 또 생김새가 달라지고, 이렇게 하면 또 생김새가 되게 거대해지면서 약간 좀비 얼굴 되고, 이게 도대체 뭐야. 일단 사진 찍어. 인증샷. 자랑할 데가 없긴 한데, 아, 여기 엔피씨도 있거든요 이거. 마크. 아, 얘는 얘, 여기는 뒤를 돌려나? 야, 뒤를 안 돌아보는데요? 안 움직이나봐. 마크가 에러가 났어 이거. 컨텐츠 각이다 이건. 야, 근데 구리골렘들은 다 왜 이런 거야 진짜. 돼지도, 돼지도 갑자기 이상해졌어. 여기, 어, 야, 여기 사서 주민이었는데 갑자기 농부 주민인데? 주민인데? 원래 텍스처가 농부 주민인데 뭐야 이게. 아유, 뭔지 모르겠다. 아유. 스티브도 약간 달라졌어. 이상해졌어. 스티브 검문 그거도. 아, 렉도 걸려. 아유, 내, 내, 내 모습은 왜 이래 이거.
이거 닭이랑 뭐 돼지나 소, 양 뭐 이런 것도 소환해 봅시다. 이거 돼지는 이미 봤으니까 그냥 빼고. 와, 닭 갑자기 이상해졌어. 갑자기 큐브가 됐어. 아, 이렇게 멀리 보면 또 막 그렇게 이상하게 되지는 않네. 그냥 버그인 듯. 그냥, 그냥 얘네는 버닥, 얘는 뭐 똑같네 그냥. 야, 때리는 모션도 없어 아주 그냥. 팔이 뭐 당연하지. 팔이 저기에 있는데. 저거 더 살펴볼 필요는 딱히 없는 것 같고. 아, 때려지나? 아, 응? 아, 방금 때려진 건가? 아, 때려졌네. 야, 이 구리골렘은 좀 약간 빨개지는 거라도 살짝 있기라도 하지, 얘는. 이렇게 살짝. 얘네들 다 왜 이래? 콘텐츠 각이, 각이라서 아무튼 좋긴 한데 이렇게 안 돼. 이게 안 돌아오면 뭐 망한 거죠 그냥. 망한 거지 그냥. 눈건담도 뭐 문제는 없는 것 같고 건축물들은 딱히 문제가 없나 봐요. 뭐 몹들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어이, 고, 고양이도 약간 이상해졌어. 바, 발이랑 다리, 팔이랑 이거 뭔가 이상한데? 부자연스러워. 이 목, 목, 목 꺾는 거 봐. 무서워. 오, 튀어.